우리 구독자님들 혹시 누군가의 행동이 이상하게 자꾸 마음에 걸리신 적 있으신가요? 별말 없는데 괜히 스쳐가는 손길, 마주친 눈빛에 담긴 미묘한 미소, 우연처럼 반복되는 만남까지. 이런 행동들 속에 숨겨진 진짜 의미, 눈치채신 적 있으신가요? 안녕하세요. 중년 정서와 인간관계 상담을 해온 김미경 상담사입니다. 오늘은 남자들이 절대 눈치채지 못하는 중년 여성들의 은밀한 대시 신호에 대해 이야기 나눠볼까 합니다. 여섯 가지 신호 단 하나라도 해당된다면 당신은 이미 누군가의 마음속에 들어와 있을지 모릅니다. 어떤 감정은 말보다 눈빛과 행동에 더 진하게 담겨 있으니까요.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댓글에 숫자 칠 하나 남겨주시면 다음 이야기 준비에 큰 응원이 됩니다. 일. 은근히 몸을 부딪히는 그녀. 말 한마디보다 더 직접적인 표현이 있습니다. 바로 접촉입니다. 그 중에서도 아무렇지 않게 팔꿈치가 스치고 다리가 살짝 닿는 그 순간. 이건 단순한 우연일까요? 같은 회식 자리에서 유독 자주 옆자리에 앉는 여성, 인사를 건넬 때 어깨를 가볍게 두드리는 손길. 그 모든 우연한 접촉 속엔 의도가 숨어 있을 수 있습니다. 특히 중년 여성들은 자신의 감정을 표현하는 데 있어 좀 더 세련된 방식, 은근한 접근을 선택합니다. 서울에 사는 오십육 세 장미 씨는 직장 선배와 회식을 할 때면 일부러 그 사람 옆자리에 앉는다고 합니다. 웃다가 팔이 닿아도 접촉에 놀란 기색은커녕 오히려 더 자연스럽게 다가가죠. 제가 손이 좀 커서 그런가 봐요. 자꾸 닿네요라며 미소 지을 때 그건 결코 단순한 장난이 아닙니다. 신체 접촉은 호감의 표시일 뿐 아니라 감정적 연결을 유도하는 수단이기도 합니다. 특히 말로 하기 어려운 감정을 전달할 때 몸의 언어는 더 솔직해집니다. 어깨가 가볍게 스칠 때, 손등이 닿았을 때 상대는 순간적으로 긴장하게 되고 그 감정은 뇌에 각인됩니다. 그 여운이 호감으로 발전할 수 있다는 걸 여성들은 압니다. 혹시 주변에 자꾸만 거리 좁히는 여성이 있으신가요? 대화 중 무심하게 다리를 마주치고 지나갈 때마다 어깨가 닿는다면 단순히 공간이 좁아서가 아닐 수 있습니다. 자신도 모르게 스며든 감정의 신호일 수 있는 거죠. 사람은 본능적으로 자신이 끌리는 대상에게 가까이 가고 싶어 합니다. 그리고 그 욕구는 말보다는 행동으로 먼저 나타납니다. 누군가와의 거리가 자꾸 좁아진다면 그것은 신호입니다.
단순한 스침이 반복된다면 그건 분명한 대시입니다. 여성의 적극적인 감정 표현은 반드시 눈에 띄는 방식만 있는 게 아닙니다. 이런 소소한 접촉 속에서 감정은 조금씩 움직이고 거리는 더 가까워지기 시작합니다. 이. 시선은 피하고 입꼬리는 올라간다. 호감은 말보다 눈빛에서 먼저 드러납니다. 하지만 모든 여성이 직선적으로 눈을 바라보며 관심을 표현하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일부러 시선을 피하면서도 입꼬리는 살짝 올라가 있는 모습을 자주 보인다면 그건 생각보다 훨씬 강한 신호일 수 있습니다. 경기도에 거주하는 오십이 세 최경자 씨는 동네 커피숍에서 자주 마주치는 한 남성에게 관심이 생겼습니다. 눈이 마주치면 바로 고개를 돌리지만 그 순간 그녀의 입꼬리는 자연스럽게 올라가곤 했죠. 어느 날 그 남성이 먼저 말을 걸자 그녀는 당황한 듯 맨날 뵙네요. 인연인가 봐요. 하고 웃으며 대화를 이어갔습니다. 이런 반응, 단순한 수줍음으로만 볼 수 있을까요? 중년 여성들은 감정 표현에 있어 신중하지만 자신도 모르게 나타나는 표정은 속마음을 고스란히 드러냅니다. 시선을 피한다는 건 감정이 있다는 뜻이고 입꼬리가 올라간다는 건 그 감정이 호의적임을 의미합니다. 상대에게 들키지 않으려 하지만 결국 그 작은 미소로 모든 게 드러나는 거죠. 여기서 중요한 건 반사적인 미소입니다. 눈이 마주친 직후 아무 말 없이 미소를 띤 채 돌아서거나 고개를 살짝 숙이며 웃는 모습. 이런 반응이 반복된다면 그건 감정이 쌓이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단순한 예의라기엔 너무 따뜻하고 우연이라고 보기엔 너무 자주 나타나는 패턴입니다. 혹시 누군가와 눈이 마주칠 때마다 그 사람이 살짝 웃고 고개를 돌리진 않으시던가요? 그건 분명히 보고 있다는 걸 아는 반응입니다. 그 안엔 묘한 긴장감과 설렘이 숨어 있고 그 감정은 쉽게 사라지지 않습니다. 말은 하지 않았지만 표정은 이미 말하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당신에게 느끼는 호감, 그 시작은 시선과 미소 사이에서 이미 흘러나오고 있을지 모릅니다. 삼. 무심한 듯 챙겨주는 말투. 밥은 먹고 다녀요? 요즘 좀 피곤해 보이네요. 이런 말, 그냥 지나가는 말처럼 들리시나요? 하지만 그 안엔 관심이라는 감정이 고스란히 담겨 있습니다. 중년 여성들은 직접적으로 표현하기보다는 무심한 듯한 말투로 상대를 챙깁니다. 잔소리처럼 들릴까봐 혹은 티가 날까봐 감정을 감추지만 마음은 이미 다 드러나 있는 거죠. 대전에 사는 육십 세 김영자 씨는 동호회에서 만난 남성에게 관심이 생기자 처음엔 단순한 안부 인사로 다가갔습니다.
허리 안 아프세요? 지난번에 운동 무리하신 것 같던데. 그 말은 아무리 봐도 그냥은 아니었습니다. 그의 사소한 동작 하나까지 기억하고 있었다는 건 관심이 깊다는 뜻이죠. 이런 말투는 남성들 입장에선 헷갈릴 수 있습니다. 그냥 성격이 그런가 보다 하고 넘길 수 있지만 반복되면 달리 봐야 합니다. 자신의 일보다 당신의 컨디션, 식사, 건강 상태에 더 집중한다면 그건 감정의 시작입니다. 말투의 온도도 중요합니다. 톤은 낮지만 따뜻하고 단어는 짧지만 정성스럽습니다. 감정을 숨긴 말일수록 더 깊은 마음이 담겨 있죠. 말끝에 걱정돼서요 같은 말이 붙지 않더라도 말투 속에는 당신을 신경 쓰고 있다는 메시지가 분명히 전달됩니다. 호감을 가진 여성은 상대의 감정을 불편하게 하지 않기 위해 감정을 직접 드러내기보다 조심스럽게 주변을 돌며 챙깁니다. 그래서 오히려 남성 입장에서는 그런 말이 더 애매하게 느껴질 수 있어요. 하지만 생각해보세요. 누군가가 꾸준히 나의 컨디션을 물어주고 내가 흘린 말을 기억해준다면 그건 단순한 친절 이상의 의미 아닐까요? 무심한 듯 건넨 그 말, 사실은 누군가의 마음이 담긴 따뜻한 고백일 수 있습니다. 사. 자주 마주치는 우연. 어떤 사람과 이상하게 자주 마주친다면 정말 그게 우연일까요? 특히 마트, 카페, 운동장 같은 일상적인 공간에서 자꾸 그 사람을 보게 된다면 한 번쯤은 그 이유를 의심해 봐야 합니다. 부산에 사는 오십팔 세 이정숙 씨는 몇 달 전부터 산책로에서 자주 마주치는 남성에게 관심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진짜 우연이었지만 어느 순간부터는 그 사람 나오는 시간에 맞춰 슬쩍 나가보게 되더랍니다. 제가 그 시간에 나가면 꼭 한 번은 마주쳐요. 괜히 설레죠. 그녀의 말엔 분명한 감정이 숨어 있었습니다. 중년 여성들은 감정을 숨기기 위해 오히려 자연스러움을 택합니다. 직접적인 표현 대신 우연을 가장한 반복적인 등장으로 상대와 연결되는 기회를 노리는 거죠. 똑같은 시간대에 헬스장에서 운동을 하거나 회사 근처 커피숍에서 자주 보이는 이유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우연은 사실 매우 치밀하게 계산된 선택일 수 있습니다. 상대의 동선을 파악하고 거기에 맞춰 자신을 드러내는 것. 관심이 없다면 절대 그렇게 시간과 에너지를 쓰지 않죠. 중년이 되면 사랑을 표현하는 방식이 훨씬 조심스럽고 계산적이 됩니다. 젊을 때처럼 무작정 다가가는 게 아니라 서서히 그리고 조금씩 공간을 공유하면서 마음을 표현하죠. 그 안에는 들키지 않으려는 긴장과 들켜도 괜찮을 만큼의 용기가 공존합니다.
만약 누군가와 마주치는 횟수가 눈에 띄게 많아졌다면, 그리고 그 만남이 항상 어색하지 않고 자연스럽게 이어진다면 그건 단순한 우연으로 보기 어렵습니다. 감정은 행동에서 드러나고 행동은 습관이 됩니다. 그리고 그 습관이 당신 앞에 자주 나타난다면 그건 누군가가 당신을 향해 마음을 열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당신을 중심으로 자꾸 무언가가 반복된다면 그건 우연을 가장한 의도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의도엔 설렘이 담겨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오. 대화보다 웃음이 많은 이유. 대화가 길어질수록 웃음이 많아지는 상대가 있다면 그 감정엔 분명한 이유가 있습니다. 말보다 웃음이 앞선다는 건 말로 하기엔 감정이 이미 깊어졌다는 뜻일지도 모르니까요. 중년 여성들은 자신이 느끼는 감정을 쉽게 드러내지 않습니다. 하지만 흘러나오는 웃음은 감출 수 없습니다. 누군가와 이야기할 때 자꾸만 웃게 된다면 그건 단순한 유쾌함 이상의 의미입니다. 경기도에 사는 오십사 세 박경미 씨는 같은 독서 모임에 나가는 남성과 대화를 나누다 보면 괜히 자꾸 웃게 된다고 말합니다. 별로 웃긴 얘기가 아니었는데도 그 사람 말에선 자꾸 웃음이 나요. 그냥 그 분위기 자체가 좋아서요. 이런 반응은 감정이 어느 정도 무르익었을 때 자연스럽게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말을 길게 이어가지 않아도 되는 편안함, 시선만으로도 통하는 분위기, 그리고 그 안에서 자주 터져나오는 웃음은 상대와의 정서적 연결을 의미합니다. 그 여성은 당신 곁에서 말보다 웃음을 먼저 꺼내며 감정의 거리감을 자연스럽게 줄이고 있는 것입니다. 중년 이후의 이성관계는 설렘과 동시에 신중함이 따릅니다. 감정 표현은 드러내되 상대로 하여금 부담을 주지 않도록 웃음으로 감싸는 방식이 선호됩니다. 그리고 그 웃음은 점점 대화를 대체하며 말보다 더 깊은 메시지를 전달하게 되죠. 혹시 누군가가 당신 앞에서 자주 웃고 심지어 특별한 이유 없이도 미소를 짓는다면 그건 마음의 여유와 동시에 당신에 대한 호감이 만들어낸 반응입니다. 어색한 침묵 대신 웃음이 흐른다는 건 이미 그 사람은 당신 곁에 있는 걸 즐기고 있다는 뜻이니까요. 말보다는 웃음, 논리보다는 분위기. 그 안에 숨어있는 감정은 때론 말보다 훨씬 더 진실합니다. 육. 자신 얘기보다 당신 얘기를 듣는다. 중년 여성이 이성에게 관심이 생기면 가장 먼저 바뀌는 건 말의 중심입니다. 자신의 이야기를 줄이고 상대의 말을 더 많이 듣게 되는 것이죠. 그녀가 나에 대해 계속 질문하고 내 말을 진지하게 경청한다면 그건 단순한 예의가 아닙니다. 서울에 사는 오십 세 윤정혜 씨는 최근 골프 모임에서 알게 된 남성과 자연스럽게 자주 대화를 나누게 됐습니다.
처음엔 일상적인 안부 정도였지만 점점 그의 가족 이야기, 직장 이야기, 심지어 학창시절 이야기까지 듣게 되었죠. 제가 물어본 것도 아닌데 계속 자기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신기한 건 제가 계속 그 얘기를 듣고 싶더라는 거예요. 여성이 자신의 감정보다 상대의 이야기에 더 집중하게 될 때 그건 단순한 친절이 아닙니다. 감정이 생겼기 때문에 궁금한 겁니다. 그리고 상대가 말할 때 그 반응을 진심으로 받아들이고 있다는 뜻이죠. 그녀는 질문을 던지고 그 대답에 고개를 끄덕이며 아, 그런 일이 있었어요? 그때 기분이 어땠어요? 같은 말을 덧붙입니다. 이건 단순한 리액션이 아니라 감정의 연결을 위한 다리입니다. 나에 대해 더 알고 싶고 더 가까워지고 싶은 마음이 대화 안에 자연스럽게 녹아있는 거죠. 그리고 중요한 건 그녀가 스스로에 대한 얘기를 거의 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자신의 감정이나 일상을 이야기하는 대신 당신이 어떤 생각을 하는지, 어떤 사람인지 알고 싶어하는 태도. 바로 그게 호감의 가장 명확한 신호 중 하나입니다. 중년 이후엔 누구나 자기 얘기를 하려 합니다. 그런데 누군가가 나의 이야기에 귀를 기울이고 반복해서 관심을 보인다면 그것은 특별한 마음이 있다는 증거입니다. 그녀가 당신에게 보내는 그 조용한 집중, 그것이야말로 말로 표현하지 않은 마음의 고백일 수 있습니다. 칠. 지나친 친절엔 이유가 있다. 사람은 기본적으로 친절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어떤 친절은 그저 매너가 아니라 의도일 수 있습니다. 특히 한 여성의 친절이 반복되거나 유독 당신에게만 집중되어 있다면 그건 분명 단순한 호의 그 이상입니다. 서울 마포에 사는 오십구 세 오선영 씨는 같은 문화센터 강좌에 다니는 남성에게 유난히 자주 챙겨주는 행동을 했습니다. 강의 중간에 커피를 건네거나 자료를 복사해와 따로 챙겨주고 우산이 없을 때는 자신의 우산을 먼저 건네주는 모습까지. 그 남성은 처음엔 그저 성격이 그런 줄 알았지만 어느 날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다고 합니다. 다른 사람한텐 안 그러더라고요. 나한텐 늘 한 발 더 다가오려고 해요. 이렇듯 유독 지나친 친절은 그 자체가 감정의 표현일 수 있습니다. 그냥 사람 좋은 성격이라 보기엔 당신에게만 향하는 관심이 너무 분명한 거죠. 중년 여성들은 직접적인 감정 표현보다 행동으로 마음을 드러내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유 없이 챙겨주는 행동은 없습니다. 관심이 있기에 그런 상황을 만들고 챙기며 자신을 자연스럽게 각인시키는 거죠.
특히 반복되는 도움은 신호입니다. 단순히 물건을 챙겨주는 것뿐 아니라 감정적으로도 당신의 편을 들어주고 사소한 일에도 공감해주는 태도. 그 안에는 마음이 담겨 있고 때론 그 마음이 사랑으로 발전하는 계기가 되기도 합니다. 당신만을 향한 배려, 유독 당신에게만 따뜻한 말투, 자주 챙겨주는 행동. 모두 다 합쳐졌을 때 우리는 그것을 마음의 표현이라 부릅니다. 혹시 지금 당신 주변에도 그런 여성이 있지 않나요? 특별히 부탁하지 않아도 늘 먼저 챙기고 당신의 작은 불편도 먼저 눈치채는 사람. 그 친절, 그냥 넘기기엔 너무 따뜻하지 않나요? 지나친 친절은 그저 우연이 아닙니다. 그 안엔 누군가의 조심스러운 용기와 감춰둔 감정이 담겨 있을지도 모릅니다. 사람은 누구나 사랑을 꿈꿉니다. 그리고 그 사랑은 말보다 행동에서 먼저 드러나죠. 중년 여성들이 보내는 은밀한 신호들, 그건 단순한 호의도 지나가는 장난도 아닙니다. 조용한 접촉, 피하는 시선 속의 미소, 자꾸만 마주치는 우연. 모두 당신을 향한 조심스러운 마음일 수 있습니다. 세월이 흐르며 감정 표현은 점점 신중해지고 한 번의 용기는 큰 결심이 됩니다. 그 신호를 알아차리지 못한다면 소중한 인연을 놓칠지도 모릅니다. 혹시 지금 당신 곁에도 말없이 웃고 자주 챙겨주고 대화보다는 당신의 이야기를 더 듣고 싶어하는 사람이 있다면 한 번쯤 마음을 열어봐 주세요. 그녀의 신호는 당신을 향하고 있고 그 신호를 무시한다면 언젠가 후회할 수도 있습니다. 놓치지 마세요. 그 마음은 생각보다 오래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댓글에 숫자 칠 하나 남겨주시면 다음 이야기 준비에 큰 응원이 됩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경험도 함께 들려주세요.